가자 가자.
다들 귀 여세요.
점수가 이거 어떻게 된 거야?
귀 막으면 어떡해요. 이렇게 환상의 하모니를 들려주고 있는데.
맞아요.
응.
지금 환상의 하모니 들려드리고 있잖아요.
자, 들으셨으면 삼 유로씩 내고 가세요.
<laughs>
자, 다들 눈물 흘렸으면 눈물값 내고 가세요.
귀에서 나온 잼도 포함. <laughs>
여러분, 이제부터 시작할 곡은 정말로 우리가 혼신의 연주를 할 곡입니다.
오우. <clears throat>
다들 귀를 바짝 열고 들어주시기 바랍니다.
어, 귀신 나올 것 같아.
무슨 소리야, 우리 지금 아주 완벽합니다. 개 같은 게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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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아니, 아니, 아니요.
뭐, 뭐가, 뭐 개 같다고요? 어, 험한 말 나온 것 같은데.
아, 아니, 아닙니다.
마음의 소리가 잘못 들렸나?
아닙니다.
말풍선 바뀌었어요.
아닙니다. 아니.
하하. 하하. 하하.
아하하하하.
아.
아니 어떻게 육십 퍼센트가 나와 이게?
안 돼!
아니 어떻게 아니 어떻게 육십 퍼센트가 나와?
아, 육 퍼 넘었으면.
아니 육십 퍼센트는 좀 심했다.
나 진짜 잘한 것 같았는데 억울해. 우리 연주는 문제 없는데 노래가 좀 이상하네.
맞.
미. 아야, 이 정도면 괜찮 훌륭해.
와, 오맑음 체리야. 맞아, 트롤이세요?
삼십구 분 뭐야?
아니야, 잘했어. 이 정도면 진짜 잘했다고.
삼십구 분 뭐, 뭐 했었는데?
진짜 억울하네. 나 진짜 잘했는데.
트럼본?
확실하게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. 다 같이 같은 악기를 연주하는.
뭐?
야, 그럼 난이도 존나 높은 걸로 한번 때려보자.
오케이.
오케이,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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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오케이.
누가 누가 진짜 방구쟁이였나 보자 한번.
아.
<laughs>
누가
나 이거
아,
방구쟁이였나 보자.
다 들켰네.
가자, 가자.
<laughs>
어? 아주 진짜 가만두지
<clears throat>
아니 이게 웃음이.
않겠어. 나 진지하게 간다.
아. <laughs> 누가 저렇게 화려하게 움직이지 뭐.
야, 이거 씨발 말이 돼? 이거 어떻게 쳐 이거를?
<laughs> 누가 저렇게 왔다 갔다 하냐, 개웃기네.
진짜 힘들다.
<laughs>
너무 힘들어.
와, 진짜, 진짜 존나 어려워.
힘들다. 야.
아니 진짜 존나 어려웠어. 진짜.
나는 제일 쉬웠던 것 같은데 왜 육십삼 퍼센트지?
네.
<laughs> 미.
나 이거 캐리 안 함. 말고 나 서포트 할게.
뭐야, 나 탱커네?
바꿔보자.
오,
<clears throat>
그러면은 말드님
오맑음 한번 해봐. 오맑음.
악기는 상관없는 것 같아 그럼.
기대된다. 오맑음 캐리.
나 또
어, 어깨는 상관없나 봐요.
위치가.
캐리해줘야겠네.
<laughs>
저기 잠깐만요, 이상해요.
이거
버그 걸린 것 같은데 이상하다. 어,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?
잘 나왔다.
안 돼!
더 어렵게 느껴진다.
어, 이상하다. 나 잘한 것 같은데.
뭐야, 나 구십팔인 줄 알고 깜짝 놀랐는데 사십팔이야? 와, 레전드네. 어떻게 이게 사까지 되나?
어.
아니 방귀 구십 번 꼈으면 너 뭐 문제 있는 거 아니냐?
<clears throat>
대자부!
방구를 끼구나.
예! 대자부!
예! 와우! 와! 야! 멋있었다, 나.
아, 두 분 다
와.
예. 뭔 노랜지 모르겠다.
두 분 박살났다 지금.
나 왜 이렇게 박살났냐? 어.
박살났다.
아, 어려워. 씨.
우리 다들
박살났.
아.
뿡뿡이들이구만.
오말금 박살났네.
오늘만은 우리 뿡뿡즈로 바뀐다.
아니.
어? 뭔가 이거는 정상적 음악 같은 느낌이 드는데?
제대로 좀 해봐.
<laughs> 저 완전 제대로 하고 있는데?
어, 음파가 저렇게 나올 줄 알겠다.
와, 진짜 개 저질이다.
저질이라니! 저질이라니!
<laughs>
노트 다 합쳐봐야 몇 개 되지도 않는데.
아니, 이렇게.
저질 아니야! <laughs> 저질 아니야! 나 완전 열심히 했단 말이야. 저질 아니야! 미.
아유, 고생하셨어요.
고생 많았어요. 악당 말고 악단이요. 아, <laughs> 악당 말고 악단. 악단이요, 단. 단, 단, 다라다라, 단, 단, 단. 단, 단, 따다, 타다다단, 바바바, 바바바.